성 요한 디다코 과달루페의 성모 마리아 발현. 십육 세기 초 멕시코의 땅. 거대한 아즈텍 문명이 무너지고 새로운 세계가 들어섰을 때 하느님께서는 가장 겸손한 사람을 통해 가장 놀라운 기적을 준비하셨습니다. 그의 이름은 쿠아우틀라토아친, 나와틀어로 독수리같이 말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진 평범한 원주민 농부였습니다. 그는 쉰 살이 다 되어서야 복음을 접하고 요한 디다코라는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는 매일 몇 마일의 길을 걸어 미사에 참례할 만큼 열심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천오백삼십일 년 십이월 구일 새벽, 추운 겨울 아침 미사를 향해 가던 요한 디다코는 테페약 언덕을 지날 때였습니다. 갑자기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들려왔고 언덕 위에 눈부시게 빛나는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분이 바로 하늘의 여왕 동정 마리아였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요한 디다코야. 나는 영원히 동정이신 참 하느님의 성모 마리아이다. 나는 나의 사랑을 보여줄 성전을 이곳에 세우기를 원한다. 존경하는 여왕님, 저는 미천한 사람입니다. 어찌 제가 주교님께 이 놀라운 말씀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주교님은 저를 믿지 않으실 것입니다. 요한 디다코는 주교에게 성모님의 말씀을 전했지만 예상대로 주교는 징표를 요구하며 그를 돌려보냈습니다. 요한 디다코는 자신 대신 더 영향력 있는 사람을 보내달라고 간청했지만 성모님은 단호하게 오직 너를 통해서만 이 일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며칠 후 병든 삼촌 때문에 망설이던 요한 디다코가 성모님을 다시 만났습니다. 성모님은 그의 삼촌이 이미 나았음을 알려주시고 놀라운 징표를 주셨습니다. 한겨울에는 절대 피지 않는 카스티야 지방의 화려한 장미가 테페약 언덕에 만개한 것입니다. 요한 디다코는 그 장미들을 자신의 거친 틸마 섬유로 짠 겉옷에 싸서 주교에게 가져갔습니다. 그가 틸마를 펼쳤을 때 장미는 쏟아지고 놀랍게도 틸마 위에는 과달루페 성모님의 모습이 기적적으로 새겨져 있었습니다. 보통 이십 년도 못 버틸 틸마의 섬유는 오백 년 가까이 훼손되지 않고 있습니다. 과학적 분석 결과 이 그림은 당시 알려진 어떤 안료로도 분류되지 않았으며 밑그림이나 붓터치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기적은 수많은 원주민에게 희망을 주었고 멕시코 복음화의 불을 지폈습니다. 요한 디다코는 남은 평생을 이 성모님 성당을 지키며 기도와 봉사로 살았습니다. 가장 가난하고 겸손한 자의 겉옷 위에 새겨진 이 기적은 하느님의 사랑이 그 어떤 인간적인 권위보다 크고 아름답다는 것을 우리에게 영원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아멘.